서당 훈장은 요사이 기분이 매우 좋았다. 드디어 자신이 못다 이룬 꿈을 대신 이루어줄 제자가 나타났다고 생각하니 매우 기뻤다. 새로 제자로 들어온 이도령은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으나 얼굴이 잘생기고 총명한 데다가 효성이 지극해 이웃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도 하였지만 서당에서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닫는 능력이 있었다. 서당 훈장은 어려 글공부를 시작해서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하는 것이 꿈이었으나 여러 번의 과거 시험 응시에도 불구하고 연거푸 낙방을 하자 꿈을 포기하고 마침내 서당 훈장 노릇을 하고 있었다. 서당 훈장 노릇 이십 년 숱한 제자들을 길렀으나 아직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를 해서 꿈을 이루어준 제자는 없었다. 물론 초시에 든 제자는 몇 명 있었으나 내놓을 만한 인재는 아니었던 것이다. 그러나 제자로 들어온 이도령이 글공부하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본 서당 훈장은 드디어 소원을 이루어줄 인재라고 생각하며 잔뜩 기대를 모으고 있었다. 날마다 훈장은 글을 읽고 풀어주며 완전히 익혀 외워오도록 과제를 내주었다. 그러면 이도령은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그 글을 완전히 익혀오는 데다가 글씨도 아주 잘 썼다. 훈장은 싱글벙글 기분이 좋아 이도령을 생각하고는 더욱 심혈을 기울여 강의를 하고 철저히 글공부를 지도하는 것이었다. 물론 이렇게 이도령이 다른 아이들보다 더 글공부를 잘하고 앞서 나가자 처음에는 부러움의 눈으로 바라보았으나 매일 칭찬을 독차지하고 자기들은 꾸지람이나 듣게 되자 은근히 화도 나고 질투와 시기를 했다. 더구나 가정 형편이 어려운 이도령은 글공부를 마치고 집에 가면 나무지게를 지고 바로 산에 올라가 나무를 하고 집안일을 하는데도 오직 공부만 하는 자기들보다 월등하게 글공부를 잘하니 셈이 나기도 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어울릴 수 없었던 이도령은 나무지게를 지고 덕룡산 자락으로 나무하러 걸어가면서도 그날 배운 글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외우는 것이었고, 만약 글이 막히면 들고 갔던 책을 펼쳐 확인하고 외우면서 걸었다. 그리고 나무지게에 나무를 다 하면 지게를 세워두고 바위 위에 올라앉아서 책을 펼쳐들고 글공부에 몰두했다. 여러 해 세월이 흘러 이도령의 글 실력은 날로 늘어나서 상당한 수준에 이르게 되었다. 몸도 자라서 둥근 이마에 총기 있는 눈망울, 잘생긴 얼굴 가득 생기가 흘러 훌륭한 청년의 기품이 넘쳤다. 그렇도록 이도령은 서당에서 글공부가 끝나면 곧바로 나무지게를 지고 산으로 올라가 나무도 하고 홀 어머니의 일을 도우면서 열심히 글공부에 전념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 이도령을 유심히 지켜보는 눈빛이 있었다. 나무지게를 지고 산속으로 들어오면서 글을 읽는 잘생긴 이도령을 바라보면서 오래전부터 마음이 설레는 뜨거운 눈빛은 덕룡산 자락에 사는 백년 묵은 꼬리 아홉 달린 여우처녀였다. 여우처녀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나무지게를 지고 와 나무를 열심히 하면서 글공부를 하는 이도령을 마음속으로 흠모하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도령 앞에 아름다운 처녀로 둔갑하여 나타나기로 마음먹었다. 불볕 여름이 가고 숲은 가을을 준비하고 있었다. 잎사귀의 푸른빛이 어느새 붉고 노란 색깔들의 옷을 입으려 준비하고 있었다. 숲 사이마다 가을꽃이 피어나고 들길에는 들국화꽃이 한창이었다. 노랗게 익어가는 벼논 위로는 메뚜기, 풀무치, 소금쟁이, 방아깨비들 때로 튀어오르고 그 위로는 고추잠자리 떼 날아다녀 가을 하늘을 수놓았다. 강남으로 다시 돌아갈 제비들이 빨랫줄에 앉아 목 짧은 소리로 울음을 울어대고 숲속은 어느덧 귀뚜라미의 풀벌레 울음소리가 사이에 가득 차 귀 가득 일렁였다.
이도령은 글 공부가 매우 바빴다. 드디어 그해 겨울 한양에서 과거시험이 있다는 전가를 받았던 것이다. 서당 훈장은 이도령에게 기대를 잔뜩 걸며 글 공부에 더욱 매진할 것을 당부했다. 그러나 이도령은 평소와 마찬가지로 서당에서 글 공부를 마치고 집에 오면 나무 지게를 지고 산으로 올라가 나무를 하면서 글 공부를 하는 것이었다. 그날도 나무를 하려고 산에 올라 막 나무를 하려는데 소나무 숲 사이 오솔길에서 웬 하얀 여인의 옷자락이 보이는 것이었다.